스파시바?
가이코입니다. 오늘은 인어공주 보이스 전래동화를 할 겁니다.
자연스러운 거 보소.
<laughs> 자, 여러분들 녹화 날짜는 십칠 년 시월 팔 일이고요. 일단 역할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어공주 소고요, 할머니입니다. 친구는 세븐이와 머프인데요. 세븐이는 욕쟁이, 그리고 머프는 동물입니다. 그리고 왕자는 붐붐몸 느끼남이고요. 대신은 카시 변태입니다. 그리고 왕자 약혼자는 평범이고요. 조선인이고요. 문어마녀는 팬더형 북한인입니다.
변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상황을 보시다가 어, 어떤, 어떤 역할이고 어떤 보이스인지 까먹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오른쪽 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액션! 아, 바닷속이라서 총이 안 쏴. 액션! <laughs> 오늘도 인어공주는 밖으로 나와서 친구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목소리, 할머니 목소리.
아유, 씨발. 내가 왜 나왔지? 아이, 내가 왜 나온지 기억도 안 나.
아니 아니 나와서 친구들이랑 놀러 나와라고.
아, 요즘 알츠하이머에 걸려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머프야! 음.
뭐야, 이상한 사람이 나 불러.
머프야.
음?
멍멍.
머프야!
멍멍.
세븐아!
저거 무슨 김은국인데?
<laughs> 김은구.
목소리가.
세븐아!
프리스티나예요.
어, 열리는데. <laughs> 안에 안에 있어 있어 안에 있어.
<laughs> 나와! 나오라고!
알았어, 슈발.
멍멍.
<laughs>
<laughs> 안돼.
할머니 왜요?
내가 몸, 몸이 안 좋아서 보약 좀 타와줬으면 좋겠어.
뭘 하는지 일도 모르겠다. 멍멍.
몸이 안 좋아! 보약 타오라고!
몸이 안 좋아서 몸이 안 좋아서 보약 타오래.
멍멍.
내가 슈발 왜니 보약을 타와 개새끼야.
우리
어, 참.
멍멍.
친구잖아!
아씨, 안경 떨어졌어.
멍멍.
친구잖아, 빨리 구해줘.
멍멍.
친구들은 밖에 나와서 대화를 나누고 있다가 대화를 나누고 있다가 세븐이가 바다 밖의 세상에 대해서 대화를 먼저 꺼냈습니다.
대마요? 아, 스모크
야, 씨발, 바다 밖에 봤냐?
멍멍.
아이, 씨발, 바다고 자식아 밖에를 왜 나가?
아, 못 해먹겠네 진짜. 왜?
멍멍.
그럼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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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야, 바다 밖에 봤냐고, 씨발.
아, 나 그럼 할말래.
그래.
그럼 밖에 나가서 구경 좀 해보자. 다 수영할 줄 알지?
멍멍.
할머니 죽지 마.
친구들은 오랜만에 바깥 구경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아, 어디로 가야 되냐?
그렇게 밖을 내다보다가 큰 배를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아, 나 숨이
숨이 안 쉬어져.
십이다.
<laughs> 숨이 안 쉬어져.
숨이 안 쉬어져.
내려와, 병신아.
위에 뭐가
멍멍.
나,
있어?
야, 근데 상체는
나 이거 원피스에서 봤어.
상체는 사람이라서 폐가 있지 않을까? 그럼 물속에서 숨을.
맞네.
아,
아니, 아가미도 달리고 그렇다는 거 아니야?
아, 아.
병신 아니야?
멍멍.
인어공주와 친구들 아 좀 한 곳에 있어. 왜 이렇게 헤엄쳐 다녀. <laughs> 잡기 힘들게.
아니, 아니 수영 컨트롤이 얼마나 어려운데.
친구들이 밖으로 나왔을 때 큰 배에서 잘생긴 왕자님과 대신이 나왔습니다. 왕자님, 왕자님? 아 그래.
와, 씨발, 존나 잘생겼다.
와, <laughs> 존나 웃기게 생겼네.
와, 존나 잘생겼다.
존나.
인어공주는 저 사람에게 크게 반했습니다.
멍멍.
아, 씨야 존나 잘 뿌리게 생겼네.
미친 새끼. 왕자는 바닷속에 이상한 생물들을 보고 크게 놀랍니다.
Oh, what the fuck?
멍멍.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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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무시하고, 맨날 딴짓하고, 정말 월급을 주는 보람이 없구나.
짝짝거리고 있어, 짝짝.
대신,
네.
저 퍼킹하게 생긴 생물들은 뭐지?
저기 가슴 큰 여자입니다.
아니지. 원피스로 따지면은 그거지. 코코로 할머니.
저기다 발가벗고 놀고 있네요. 저도 같이 발가벗고 놀아도 될까요?
어, 하여튼 해양 생물들이란.
슈퍼 새끼들이 뭐라 짓거리는 거지?
멍멍.
뭐라는 거야?
떠있기 존나 힘들어. 멍멍.
아, 씨발, 떠있기 힘들어요.
아,
멍멍.
빨리 해봐요, 먼저.
왕자는 저 신기한 생명체가 너무나도 신기하여 대신에게 기념사진을 남겨놓으랍니다.
그 가기 전에 경매로 팔 거니까 기념사진 찍어두는 거 잊지 말고.
어디였어요? 네. 님들 일로 와봐요.
멍멍.
일로 와봐.
<laughs> 배려해주는 거 봐.
김치.
예.
김치.
어, 이거 보고 화장실 가야 되겠다.
그 시각 배가 갑자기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우, 내 신, 어,
<laughs> 인어공주를 죽이면 어떡해? 어, 어, 그래. 바다에 떨어진 대신은 대신은 어떻게든 살아남았으나 왕자가 물에 빠져 허우적 허우적 대고 있었습니다. 왕자 어디 갔어?
어, fuck, help.
아, 저기구나.
바다에 튕겨나갔어.
멍멍.
소야, 네가 제일 빠르니까 다녀와.
알았어.
왕자는 결국 물을 많이 마셔 기절을 하게 되고.
아, 숨 쉬지 못하게 우리 집에 가둬놔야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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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육지로 보내줘. 육지로. 육지로 보내줘. 육지로 보내줘. 육지로. 숨 쉬지 못하게 니네 집에 가둔다니. 잔인해.
아, 나도 물 많이 마셨어.
나 눈 왜 이래?
아, 여기 참, 아이고, 아이고, 삭시디 쑤시네.
왕자는 왕자는 정신을 차려보니 육지였고요.
대신은 안 구해?
여,
에, 에, 대신 표류하고 있는데?
여기, 여기가 어디요?
멍, 멍멍.
왕자는 저기 멀리 표류하고 있는 대신이 오고 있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뭐지?
이것도 가져가요, 씨발놈들아.
멍멍.
어우,
바다에 쓰레기 버리지 마.
이거나 가져가!
<laughs> 되게 착하네.
어휴.
어우, 대신 하다못해 이제 암살까지 하려고 들다니 난 정말 실망했어요. 그래, 저 우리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뭐래, 이 변태 새끼야. 당신이 배를 부셨어요.
어? <laughs> 왕자가 무슨 거였어?
내가 부신 거야? 이제 나한테까지 이 책임을 전가하는구나. 정말 프로페셔널하지 못하네.
예.
그래, 그러면은 이 물에 빠진 나를 누가 구해준 거지?
멍멍.
그 개새끼.
나! 나라고!
어, 시끄러.
나야, 씹새끼야! 기억해, 얼굴!
저기 가슴 큰 여자가 구해줬나봐요.
멍멍.
너 가슴 큰 여자밖에 안 보이냐? 진짜로.
어우, damn it.
진성, 진성 역할에 충실하네 진짜.
저기 다 벗고 있잖아요.
어우, 마드모아젤 접니다.
한 한 장 벗지 마, 씨.
우리 오늘 이 사건은 비밀로 붙여두다 부자고 아 두자고.
너!
아니 아니 아니야.
비밀이야!
왕자는 저 세, 세 명의 친구들에게 정말 큰 감사를 표하게 됩니다.
오, señorita.
역시 먹을 것 좀 줘봐요.
Señorita, thank you. 자, 가, 돌아가자.
어딜 돌아가요?
<laughs> 니네 집 저기야, 저기 저기. 돌아가. 그 시각 그 시각 공주와 친구들은 왕자가 너무나 잘생겨서 반해버린 인어공주는 자기도 인간이 되어 왕자와 같이 육지에서 살고 싶어 했습니다.
야, 씨발, 아까 니 왕자 개쫄지 않았냐?
멍멍.
집에 왜 들어가?
병신.
난 여, 난 인간이 돼서 저, 저 새끼랑 결혼할 거임.
어제 들으면 들을수록 마지 심슨 같아.
멍멍.
병신.
야, 인간이 되는 법은 뭐가 있어?
야, 내가 <laughs> 어떻게 알아, 씨발놈아.
멍멍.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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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니 뭘 존나 씨.
친구들은 친구들은 그 친구들은 어떤 소원이든 이루어주는 문어가 있다는 소식을 인어공주에게 알려줍니다.
멍멍.
드래곤볼 아니에요, 그거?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런 소문이 있어, 소문.
야, 뭐든 이루어지는 문어가 있대.
어디 있어?
니 뒤에.
아, 그 절로 가볼게. 나 그럼 인간 돼서 보자. <laughs>
그래.
멍멍.
음, 내래 동무는 무슨 일로 왔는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동무는 이미 사람이 아닌가?
아니, 사람 되고 싶어. 아채 때문에 인간이 아래 말을 못 알아듣.
수령님, 내래 이 남조선 갓나 새끼를 데려왔다오.
어, 어, 이 동무는 어디서 왔는가?
내래 이 남조선 갓나 새끼를 바다에서 낚았다오.
새끼.
미친 새끼라니 이 친구.
전 사람이 되고 싶어요.
멍멍.
사람 되게 해주세요.
동무, 내가 사람이 되는 방법을 딱 한 가지 알고 있다오.
네. 아, 뭐예요?
딱 한 가지면 된다오, 동무.
뭐예요?
내래 전부터 동무의 목소리가 마음에 들었소.
아우, 얼른 가져가 주세요. 저도 지금 미치게 죽겠어요. 이것만 드리면 사람이 될 수 있나요?
동무의 목소리만 준다면
빨리 가져가 주세요.
내가 인간인 되는 약을 만들어 주겠소.
주세요. 부탁드릴게요.
동무 잠시만 기다려보라오.
아, 씨발, 이 목소리, 이 목소리 드디어 벗어났다.
세상에.
<laughs> 씨발, 존나 설레.
세상에. 세상에 드디어.
뭐 아무리 봐도 개이득인데.
아무리 봐도 개인.
아, 자, 동무, 이 약을 먹어보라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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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근데 동무 미안한데 그 약을 잘 만들어서 동무의 목소리 아마 그대로 있을 것이오.
아, 씨발, 존나.
내 동무의 목소리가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참 안, 안타깝게 되, 됐어 그냥.
아이, 목소리 가져가 주시고, 뭐, 뭐, 저 목소리 필요 없으니까 사람만 되게 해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내 동무를 동무의 목소리가 아무리 탐이 났어도 동무를 위해서 가져가지 않겠어.
아, 미치겠어. 아니, 성대결절 걸리겠어요.
나 동무를 위해서 동무의 목소리를 가져, 가져갈 수 없어.
그래, 스토리를 위해서 감사합니다.
소는 바다에 나가서 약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아, 진짜 미치게 죽겠네. 아니, 약 어디 갔어요?
<laughs> 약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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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난 약 아니야. <laughs> 괜찮아요 할머니.
아, 올해, 올해 여든이야. 이야기 자꾸.
할머니 괜찮 괜찮아?
어, 말 걸지 마!
아, 아 네.
손녀, 손녀빠가. 약을 먹으면 사람이 되겠지? 아니, 내 몸에 이상한 변화가!
뭐 포켓몬이야? 씨.
몸에, 몸에 이상한 변화가, 아니, 내 다리가 없어졌어!
저 진화의 돌 썼네.
아, 이제 왕자한테 고백해도 되겠지?
그 시각 소는, 소는 왕자와 대신과 그리고 왕자 옆에 있는 이상한 여자가 같이 집에 들어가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몰래요.
진짜 몰래.
에스이 방향에 이상한 적 발견했어.
약혼자 어디서 약혼자?
공주마마 납시오.
약혼자가 어디 갔어?
옆에 계셔, 옆에.
공주마마.
공주마마 계쇼.
Oh, shit.
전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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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señorita.
전하. 어, 전하, 소녀 왔습니다.
동양에 동양으로 여행을 갔다 오더니 많이 변했구만.
제가 조선이란 나라에 갔다 왔습니다.
어우, señorita. 어, 그럼 fresh한 모습 정말 좋아요.
조선이란 나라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나중에 되면은 동양으로 한번 가보고 싶군요.
전하, 그래서 우리 아이는
아, 어우, 베이비를.
아이는 일단 방으로 들어가서 <laughs> 얘기하시죠, 전하.
어우, 네, 잠시만, 너무 too, too fast해요. 잠시만.
아유, 어? 전하 혹시 저 몰래 또 다른 여자가 생긴 거 아닙니까?
어우, 절대 우리 señorita를 두고 딴 한눈을 팔지 않아요, 절대.
전하, 잠시 진실의 방으로 가겠습니다.
Oh, shit, man. 진실, true room은 제발.
여기 화장, 화장실인데.
전하,
지,
진실의 방입니다, 전하.
어우,
이상입니다. 그동안 누굴 만났습니까, 전하?
어우, 나는 음, 저희 충실한 대신과 같이 있었어요.
대신이 이리 오거라!
전 대신이가 아닙니다, 이름이.
대신이 이리 오거라!
대신이 이리 오거라.
전 대신이가 아닙니다.
대신 빨리 이리 오거라!
내시래, 내시, 내시래.
거 너는 전하랑 뭘 하고 있었나?
이- 이름이 대신이야?
<laughs> 대신해줍니다. 넌 전하랑 뭘 하고 있었나?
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너 변태야.
그렇구나. 어머, 이놈이 어딜 만지는 거냐?
<laughs>
전하, 이놈의 주리를 틀어야 됩니다, 전하.
뭐, 뭐야, 약혼자를 만진 거였어?
약혼자를 만졌습니다, 전하.
아직 만지지도 않았는데.
그걸 막, 어, 또 어딜 만지는 겁니까, 전하?
어우, 네, 당장 your head를 뽑아버리겠어.
뭐지?
<laughs> 그렇게 갑자기?
왜지? 난 생각만 했지 만지진 않았는데.
전하! 전하! 이, 이 녀석한테 마구니가 낀 것 같습니다. <laughs> 녀석의 머리에 마구니가 낀 것 같습니다.
어, 걱정 말아요, my señorita. 저놈의 머가리를 세게 칠 테니까 걱정 말아요.
알겠어요, 전하. 그럼 부디 편안하게 쉬시길.
예.
문이 안 열려.
<laughs> 갇혔어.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침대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전하. 저, 전하, 치, 침대로 오시.
어우, 어, 시간이 너무 시간이 너무 일, 일러요, my señorita.
아, 그럼 내일 기대하겠습니다, 전하. 오늘
그 시, 그 시각 이 모든 것을 지켜본 인어공주. 왜, 왜 여기서 지켜보니까 배트맨이요? <laughs> 슈발.
난, 난 저 대화, 대화 내용 못 들은 거지.
인어공주. 어, 대화를 못 들었고 같이 있는 거 본 거야.
아, 전하 오셨군요, 전하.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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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no, my señorita.
전하, 어딜 급하게 가십니까, 전하. 자기 발로 들어왔으니 채팅을 해야죠.
아, 여기, 여기, 여기서도 충분히 보이는구나.
아, 나 자, 잠시 놓 놓고 게 있어가지고 그래요. 어우, 씨.
아, 아, 역시 저와의 하룻밤을 놓고 온 거군요, 전하.
야, 여기서 더더욱 잘 보이는데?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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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전하, 누우시죠,
아,
몰, 몰카, 몰카를 설치해야 되겠어.
전하.
조선으로 여행 갔었을 텐데 많이 피곤하셨을 텐데.
전하! <laughs> 녀석한테 마구니가 낀 것 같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나무, 아, 뭐야. 고철을 두고 갔습니다, 전하.
어, 불법 카메라라는 씨, 이놈의 머가리를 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요, señorita.
음.
어쨌든 그 시각 소는 다른 여자와 있는 왕자님을 보고 너무나도 슬펐습니다.
아, 할머니처럼.
아, 아니야, 누나일 거야.
<laughs> 그럴 리가 없잖아. 소는 너무나도 슬퍼서 그냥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아, 아, 그냥 물에 빠지면 다시 인어가 되나?
빨리 빠져. 너, 너 모르는 상태야. 모르는 상태야. 모르는 상태야.
아!
인간으로 변한 소는 물속에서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육지로 가. 육지로 가라고. 육지로.
아! 살려줘! 아!
아, 진짜 죽겠다.
<laughs>
아! 아!
육지로 올라온 소는 집으로 돌아가지도 못하고 왕자를 이미 다른 사람과 약혼까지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앉아서 그저 울고만 있었습니다.
인어공주 동무, 인어공주 동무, 이리 와보시라오.
아! 문어! 문어다!
에, 에, 내래 우리 동무의 슬픈 소식을 듣게 되었소.
맞아, 나는 충분히 슬퍼요.
내래 저놈의 갓나 새끼를 쳐죽일 약을 만들어 주갔어.
빨리 만들어주세요! <laughs>
에, 부작용이 있다면 이 약을 쓴다면 동무의 몸이 거품이 되어 사라질 것이야.
거품이 돼도 상관없으니까 저, 저 내 인생을 막, 지 사람 모두 없애주세요.
아, 그럼 동무 여기 앉아서 기다리라고. 내가 곧 만들어 오겠어.
아, 그럼 난 이때까지 슬픔에 젖으면 되나?
<laughs>
<laughs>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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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게 해줄게 쉬게 해줄게. 그 시각 왕자님.
Oh, fuck. Oh, shit. 난 very 지금 머리가 headache 하다고. Oh, 저 fucking my señorita를 어쩌지? Oh, damn.
오지마, 씨발년아!
Oh, damn. 내, 내 편은, 내 편은 아무도 없어, man. Oh, 이 상황을 어쩌지? 어, 저, 어, 네.
문 열 줄도
나,
전하, 어딜 그렇게 급하게 나가십니까, 전하?
몰라.
Oh my señorita.
전하,
어, 그냥 산책을 좀 다녀왔어요.
소녀와 함께 산책을 하고 싶은 거군요, 전하.
어,
마침 소녀도 공주, <laughs> 공주가 되는 규칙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같이 가시죠, 전하.
어, shit. 야외 플레이는 좀 무리인데.
아유, 가시죠, 전하.
어, 오케이.
에, 에, 동무, 동무 지금이 기회라고.
그 시각
아,
어서 가서. 에, 동무 지, 지금이
인어공주네.
아, 쉬는 시간.
기회라고. 어서 가서 저 갓나 새끼들의 모가지를 따오라고.
이야!
전하,
아 뭐야, 숨찬 거야 벌써?
전하, 저기 불쌍한 할머니가 하나 있습니다, 전하.
이야! 이야!
어, 제가 도와주고 올게요. 좀만 기다려.
에, 전하.
아이고, 좀 쉬었다 가자. 아,
어, 어, grandmother 무슨 일이에요?
아, 씨발, 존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하면 돼, 이걸? 어떻게 쓰는지 알려줘.
어떻게 하면 널 가질 수 있...
<laughs> 어떻게 하면 널 가질 수 있냐고?
어떻게 하면 널 가질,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냐고!
어, 어, 나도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전하, 뭐 이리 급히 오래 걸리십니까?
어, 씨, 도망쳐요, 맨. 도망쳐요. 빨리, 빨리 도망쳐요.
너 때문에 내 인생이 완전 꼬여버렸어!
빨리.
전하, 이거 코코로 할머니 아닙니까 이거?
아니 이 할머니 아니야.
전하, 코코로 할머니입니다 이거는. 제가 조선에서 배우고 온 생물 중에 하나입니다.
난, 난 어,
어떻게 써야 돼? 이거 어떻게 써야 돼?
야야야 야 그냥 그냥 원래 인어공주 원래 스토리대로 해 그냥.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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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아, 아 기절해야 되나?
아니 던져.
더 뭐 던지라고? 누가 던지라는 거야? 누구야? 누가 던지라는 거야?
전하, 그럼 우리 산책을 계속하죠.
어, 아,
야 몰라. 야 일단
날 감히!
알았어요.
야 일단 던져봐 일단.
날 감히 무시해! 이야!
야 실패했어 실패했어. 야 큰일 났어 실패했어.
전하! 폭격입니다! 도망치시죠 전하! 외환어의 공격입니다 전하!
<laughs> 저, 전쟁이야 갑자기 갑자기
적대국의 공격입니다! 전하!
맨.
전쟁이 왜 왕자를 잡아?
전하!
왜 왜 왕자를 잡아 갑자기?
이게 나 대신 바람을 피워!
왜 왕자를 잡냐고.
아우, 바람을 언제 탔다고.
바람 났어?
저 저런 식으로 거품이 되는구만.
그 누구도 공주를 건들 수 없습니다. 저는 수만 가지의 공주의 규칙을 지킨 공주기 때문이죠.
이게 뭐야 공주의 규칙. 이게 뭐야?
섹시한 몸짓.
섹시한
섹시한 콜직?
똥 싸면 안 돼.
똥 싸면 안 돼.
똥 싸면 안 돼. 아름답게 윙크.
아름답게 윙크.
윙.
프리큐어 사, 사, 산당? 뭐야 이게?
<laughs> 불을 기어 산다고요?
신, 아 프리큐어 신남?
어쨌든 저는 짱짱 강한 공주기 때문에.
프리큐어 산다.
자, 전하, 이제 아이를 만들어 갈 시간입니다. 이제 방해꾼도 없으니, 아이고 방에서 또 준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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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전하,
어.
우리 동무 이제 물거품이 되는 일만 남았구만.
결국 인어공주는 왕자를 죽이는데 실패, 아니 실패하고 동, 왕자를 죽일 수가 없어 결국 자신이 희생하기로 합니다.
아, 아, 슈발 모르겠다.
안 돼요 전하! 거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 전하!
멍멍.
전하!
동무, 동무, 결국 실패한 것이오.
아, 실패했어요.
쓰잘데기 없는 거 진짜. 아이.
멍멍. 병신.
아, 이 세상에 내 편은 아무도 없고. 아, 물에서 푹 쉬자.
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보글. 야, 왕자네 너네는 뭐 결말 없냐?
전하 정하세요 지금. 그 코코로 할머 아 코코로 할머니입니까 접니까?
둘 다 둘 다 싫어요. 차라리 자살을 선택할래요.
왕자! 아니 전하!
어우, 파파 미안해요. I'm Suicide Squad man.
전하!
대신 대신 어디 갔어? 대신 대신 왕자가 죽었잖아.
새로운 왕자 납시오.
새로운 왕자 납시오.
아이고 전하. 이거 이거 참 좋게 됐구만요 전하. 전하.
잠깐만 잠깐만 놔봐. 잠깐만.
전하.
뭐야?
일단 방에 가서 얘기합시다 전하.
어, 새로운 왕자 몰카를 찍어야 되겠다.
그 우리가 왕자를 낳아야 됩니다 전하.
내가 왕자를 낳아야 된다고?
왕자가 왕자를 낳아야 되는구나.
그렇게, 모두 모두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니 손은 행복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 오자마자 끝났어. 개꿀.
혼자만 비극 찍었음. 개꿀.
혼자 개꿀만 개꿀잼 몰카임.
나 왜 다 이러냐?
어, 사모님 왔습니다.